척박한 사막과 드넓은 평야, 거친 도시가 어우러진 광활한 대륙 파이웰. 최근 파이웰을 통일한 데메니스의 제왕이 병으로 약화되면서 왕권 또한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틈타 정복된 지역이 독립을 준비하므로 대륙은 점차 분열의 조짐을 보이고 있죠. 혼란의 시대가 지속되자 대륙 각지에선 수많은 용병 집단들이 만들어졌고 인간들의 싸움으로 터전을 잃은 전설 속 동물들과 아무도 기억하지 못한 신화적인 존재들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살아남기 위해 세상으로 나선 또 한 명의 용병 지도자, 주인공 맥더프가 되어 용병단의 리더로서 점점 커져가는 책임감과 과거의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힘든 세계에서 자신을 따르는 동료들을 규합하여 생존을 위한 투쟁을 시작해야 합니다. 붉은 사막은 한국의 게임 개발사 펄어비스가 제작하고 있는 triple A 게임으로 싱글 플레이와 온라인 플레이가 결합된 액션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그동안 온라인 모바일 게임들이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했던 한국 게임 시장의 흐름과는 달리 싱글 플레이의 비중이 높은 콘솔 게임으로 발표되어 특히 한국 게이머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죠. 게임의 이름에서부터 제작사의 또 다른 작품인 검은 사막과 관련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붉은 사막은 검은 사막과는 완전히 다른 오리지널 아이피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대륙, 새로운 서사, 새로운 캐릭터로 돌아온 중세풍 오픈월드에서 자신을 따르는 용병단을 이끌고 생존하기 위해 대륙 전체를 여행하게 됩니다. 먼저 붉은 사막의 가장 특별한 장점을 꼽자면 그것은 바로 전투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계에는 적대적인 용병단을 포함한 다양한 인간 세력과 정체를 알 수 없는 괴물들이 즐비하며 플레이어는 태권도나 프로레슬링을 연상케 하는 고도화된 전투 액션으로 이들과 일 대 일, 일 대 다수 같은 격렬한 전투를 벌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적을 인질로 삼거나 동료 용병들과 협공하는 등의 전술을 펼칠 수도 있죠. 검과 도끼, 총과 핸드 캐논, 대포에 이르기까지 여러 세대에 걸친 무기들이 등장하고 이러한 무기들과 격투 기술을 활용하여 적을 무찌르는 것이 바로 붉은 사막만이 가진 전투의 매력입니다. 트레일러 중에서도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전투 장면은 거대한 용을 타고 날아다니는 장면이었는데요. 이것은 그저 컷신으로만 구현된 것이 아닌 여러분이 직접 용을 조작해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픈월드라면 반드시 빠질 수 없는 자유로운 탐험 요소가 충실하게 구현되었기에 로딩 없는 seamless로 이루어진 세계에서 플레이어는 대부분의 지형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밧줄을 이용해 절벽 같은 험지를 문제없이 탐험하거나 단서를 찾기 위해 탐지 액션을 사용할 수도 있죠. 이렇게 세계에서 찾을 수 있는 던전 속에는 간단한 퍼즐 요소와 특별한 시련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도전을 좋아하는 유저분들에겐 특화된 콘텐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임의 스토리 전체를 관통하는 개념인 용병 시스템은 플레이어가 가장 중요하게 상호작용할 수 있는 핵심 기능입니다. 스토리 진행 중 용병단 근거지를 만들어 그들을 성장시키는 것이 게임의 주된 목적이며, 이를 통해 마을을 돕는 선한 행동이나 반대로 통행세를 뜯는 악성향의 플레이도 가능하죠. 모든 행동은 여러분이 용병단을 어떤 방향으로 성장시킬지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싱글 플레이와 멀티플레이의 자연스러운 조화는 게임이 추구하는 방향성인 만큼 주인공의 여정이 끝나 엔딩을 본 이후에도 플레이는 계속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전처럼 싱글과 멀티 두 모드를 번갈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멀티플레이의 경우 on/off 형식으로 플레이어가 원할 때 전환할 수 있는 방식인데요. 추가로 싱글과 멀티에서 습득하는 모든 아이템과 기술은 연동이 되어서 흐름이 끊기지 않는 자유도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최적의 게임이 될 것입니다. 대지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맹렬한 폭풍과 막을 수 없는 붉은 병충해가 뿔뿔이 흩어진 인류의 잔존자들을 유린하고 부족한 접경 지역에는 위험하고 낯선 기계들이 도사립니다. 지구에 존재하는 생명들은 다시금 멸종을 향하고 있지만 그 누구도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노라 부족의 젊은 사냥꾼 에일로이는 생태계를 위협하는 붉은 병충해의 근원을 찾기 위해 금단의 서부라고 불리는 태평양 연안의 신비한 개척지로 파견됐습니다. 이 여정 속에서 그녀는 옛 동료들과 조우하고 새롭고 호전적인 부족들과 동맹을 맺어야 하며 스스로를 영원히 변화시킬 고대 유산의 수수께끼를 풀어내야 합니다. 오직 에일로이만이 종말의 비밀을 파헤쳐 세상에 질서와 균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독특한 세계관과 화려한 그래픽으로 게이머들에게 찬사를 받았던 수작 호라이즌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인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가 공개되었습니다. 호라이즌의 세계관은 크나큰 재앙으로 멸망한 뒤 수천 년이 지난 지구를 배경으로 펼쳐집니다. 과거 문명을 이루었던 인류의 흔적은 파괴되어 자연 속에 묻힌 채로 잊혀졌고, 생존한 후손들은 다시 원시적인 삶으로 돌아가 부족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죠. 인간이 지구를 지배하던 세상은 오래전에 끝났으며 이제는 동물의 형상을 취한 거대하고 위험한 기계들이 대지를 배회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새롭게 나타난 정체불명의 붉은 역병이 대륙에 퍼져나가 모든 생명을 절멸시킬 목적으로 서서히 침식하고 있습니다. 포비든 웨스트의 스토리는 전작에서 세계를 구한 에일로이가 떠나는 두 번째 여정입니다. 작품의 주요 무대는 미국 콜로라도주의 서쪽인 캘리포니아, 네바다, 유타주로 옮겨져 갔으며 이전까지는 볼 수 없었던 열대 해변, 정글 등의 지형이 등장합니다. 전작 호라이즌 제로던의 그래픽은 그야말로 한 세대를 뛰어넘는 압도적인 비주얼을 보여줬고 포비든 웨스트에서도 그 명성을 이어가듯 그래픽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트레일러에서는 가히 차세대 그래픽 그 자체를 보여준다고 할 정도의 스케일을 선보였죠. 특히 바다와 가까운 지형이 대거 등장하는 만큼 무엇보다 물과 관련된 비중이 높아지게 되었는데요. 여기에 맞춰 새롭게 등장한 수중 탐험은 주목할 만한 콘텐츠입니다. 캐릭터는 새로 추가된 산소 봄베를 이용해 물속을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으며 이렇게 구현된 수중 탐험의 스케일은 지금까지 나왔던 그 어느 게임보다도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속의 세계 또한 지상과 같은 하나의 생태계가 이루어져 있어 이곳에도 발견할 수 있는 비밀들과 물에서만 활동하는 위험한 적들이 배회하고 있죠. 새로 추가된 장소에는 전작보다도 더 험난한 지형이 많기 때문에 주인공 에일로이도 이러한 지형들을 탐험하는 데 걸맞는 멋진 도구들을 손에 넣었습니다. 포커스 스캐너로 오픈월드 전역에 존재하는 등반 지점을 탐색하거나 grappling hook과 비슷한 pull caster로 높은 지형을 매우 빠르게 등반할 수 있고 쉴드 윙을 이용해 공중에서 안전한 착지를 하는 등의 위기 모면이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무기로 다양한 적들을 공략하는 특유의 재미는 시리즈의 상징과도 같았고 제작진은 이에 대해서도 많은 보완과 개선 작업을 거쳤습니다. 그렇기에 이전보다 더 많은 무기와 콤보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대인전의 경우 창으로 무력화시킨 적을 활로 마무리하는 등의 역동적인 액션을 취할 수가 있죠. 점착탄을 발사해 거대한 기계를 일정 시간 동안 무력화시킬 수 있는 새총과 적의 약점을 노출시키는 특수화살, 그리고 피격 시 강력한 폭발을 일으키는 창까지. 게임이 정식 출시가 되고 난 뒤에는 이것들보다 훨씬 더 많은 무기가 등장할 것이며 호라이즌 시리즈만이 가진 장점을 더욱더 부각시킨 플레이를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간이 멈춘 중남미의 열대 천국인 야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 야라의 대통령이자 무자비한 독재자 안톤 카스티요는 선량함 공정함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며 자신의 통치에 반발하는 주민들은 그 누구든 가차없이 제거하는 피해 대숙청을 시작했습니다.
이윽고 야라 전역에는 카스티요의 퇴진을 촉구하는 광범위한 시위가 열리게 되었으며 몇몇 시민들은 혼란에 빠진 나라를 구하기 위해 게릴라 혁명군을 조직하게 되었죠. 나라를 뒤흔드는 혁명작전과 자신은 무관하다고 생각해 그저 야라를 뜨고 싶었던 주인공은 야라에서 탈출하는 피난선을 타는 도중 정부군의 습격을 받아 피난민과 함께 그대로 몰살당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참상 속에서 기적적으로 탈출한 주인공은 이 사건을 계기로 혁명의 열기에 눈을 띄게 되었고 잔악무도한 독재자를 타도하기 위해 동료들과 위험천만한 게릴라 작전을 수행하기 시작합니다. 에프피에스 오픈월드 게임의 이름난 강자인 파크라이 시리즈가 새로운 배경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이번 작품은 중남미 지역에 존재하는 가상의 열대국가 야라를 배경으로 하며 드넓은 영토의 국가가 배경인 만큼 시리즈 사상 최대의 규모를 자랑합니다. 공개된 이미지에서도 정글, 고지대, 해변, 시가지 등으로 이루어진 광활한 지형을 확인할 수가 있죠. 여러분은 섬에서 태어나고 자란 현지 주민인 다니 로하스로 플레이하여 혁명군 동료들과 함께 섬을 장악한 안톤의 무력 통치를 끝낼 게릴라 작전을 시작해야 합니다. 제작진은 파크라이 시리즈 특유의 재미를 유지하되 부족했던 부분은 완전히 뜯어고치는 것으로 게임의 개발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기존에 미흡하거나 시스템적으로 불친절했던 점이 확실하게 개선되어 돌아왔습니다. 먼저 플레이어를 너무 잘 발견하고 또 만나면 곧바로 공격해오는 적들의 행동은 이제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선제 공격해오지 않도록 융통성 있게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플레이어 또한 본작에서 새로 추가된 무기 내리기 시스템을 이용하여 적들 몰래 민간인 사이로 위장해 들어갈 수가 있죠. 더는 적들과 불필요한 싸움을 해 아까운 자원을 소모하지 않아도 되며 이러한 위장 기능은 은신 플레이를 더 수월하게 해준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처음부터 활동할 수 있는 무대가 정해져 지역 이동에 제한이 있거나 퀘스트 동선이 잘못 짜여져 스토리를 진행하는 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던 전작들과는 달리 이번 파크라이 식스에서 여러분은 처음부터 야라의 전역을 이동할 수가 있고 그곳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자유로운 임무 수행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물론 먼저 섬의 주요 통행로를 장악한 야라군의 감시기지를 파괴해야 이동이 수월해지겠지만 실력이 충분한 고인물 유저분들이라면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수도 지역으로 쳐들어가 난무를 펼칠 수가 있죠. 일관성과 특색이 없었던 전작의 전투 스킬 시스템도 전면 개편되어 이제는 플레이어가 착용할 수 있는 다양한 전투 장비 위주로 설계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은신 저격을 위주로 하는 플레이를 선호하신다면 그와 관련된 스킬 보너스가 붙은 저격 장비를 착용해야 합니다. 이전 편에 있었던 용병 시스템은 축소되어 더 이상 인간형 동료를 들일 수는 없게 되었지만 제작진은 이를 보완하기 위해 매우 괴상한 동물 생명체들과 동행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파크라이 본연의 재미를 확실하게 보장하려면 끝내주는 무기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제작진도 잘 알았기에 본편에서는 역대 시리즈 중 가장 많은 무려 마흔아홉 종류의 개성있는 무기들이 등장합니다. 석궁 같은 냉병기에서부터 현대식 화기는 물론 게릴라군이 급조한 수제 무기가 있죠. 이토록 많은 종류의 무기들은 상황에 따라 다양한 준비를 해야 하는 게릴라 원칙에 걸맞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살아있는 말 탈 것과 장갑을 두른 탱크 등등 파크라이 식스는 압도적인 맵 스케일에 걸맞는 컨텐츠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인류를 집어삼킨 이래 십오 년이 흘렀습니다. 감염 후 혹독해진 자연환경으로 또 다른 암흑기를 맞은 세계에서 중부 유럽 어딘가 생존한 인류가 모인 최후의 도시가 생겨났습니다. 낮에는 여러 세력과 강도, 굶주린 생존자들이 쓰레기를 뒤지거나 힘없는 자들을 약탈하여 연명하고, 밤에는 좀비들이 음산한 은신처에서 나와 곳곳을 돌아다니며 생존자들을 사냥합니다. 당신은 감염된 생존자, 주인공 에이든으로 플레이하여 뛰어난 순발력과 잔혹한 전투기술을 동원한 능력을 활용함으로써 이 문드러져가는 대도시의 폐허에서 변화를 주도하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좀비, 그리고 파쿠르라는 참신한 소재를 조합해 최고의 평가를 받았던 다잉라이트의 후속작 다잉라이트 투가 드디어 좋은 소식과 함께 화려하게 복귀했습니다. 본래 다잉라이트 투는 이천십팔 년 최초 발표되어 머지않아 출시될 예정이었지만 개발 과정에서 여러가지 악재가 겹쳐 결국 무기한 연기되어버린 비운의 기대작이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이 끝나갈 때까지 아무런 소식이 없어 유저들이 점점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을 무렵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제작진에 의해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새로운 게임 정보가 업데이트됨과 동시에 마침내 올해 출시를 확정짓게 되었죠. 그렇게 공개된 다잉라이트 투의 발매 전 게임 정보는 첫 공개했을 당시의 빌드와 시스템적인 부분에서 특별히 달라진 점은 없지만 앞으로의 게임 플레이에 중요한 영향을 끼칠 새로운 정보가 많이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도시 곳곳에 좀비가 활발하게 활동하던 전작과는 달리 이번 작품에서는 인간과 좀비의 활동 무대가 완전히 분리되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낮은 인간의 시간이 되었고 밤은 좀비들의 시간이 된 것입니다. 이번 작의 좀비들은 기본적으로 햇빛과 자외선에 약하다는 설정이 추가되었으며 때문에 낮에는 대부분의 감염자들이 빛을 피해 건물과 어두운 지역에 숨어있게 됩니다. 이러한 좀비들이 숨어있는 내부의 위험한 공간은 다크존이라고 불리며 오래 머물게 된다면 플레이어 자신이 좀비로 변이하기에 빠른 행동을 요구하는 곳입니다.
다크존 같은 어두운 지역에 숨어있는 좀비들은 밤이 되면 전부 외부로 나오게 되어 이때 세계의 환경은 전작의 밤을 뛰어넘는 지옥도로 변하게 되죠. 전작으로부터 바이러스가 확산되어 십오 년이 지난 시점인 만큼 이제는 인간의 형체조차 남지 않은 온갖 변종 좀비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다만 밤에는 기회 또한 존재합니다. 낮에 좀비들이 숨어있었던 어두운 구역은 밤 시간대에는 좀비들이 빠져 비어있기 때문에 이곳으로 침투해 낮 시간대에는 절대로 얻을 수 없는 귀중한 자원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한편 좀비가 없거나 약해진 낮 시간대의 외부는 말 그대로 무법천지가 되었는데요. 이때 세계는 멸망해버린 문명에서 살아남으려 각종 인간 세력들이 혈투를 벌이는 공간으로 변합니다. 여기서 시대적 배경이 인류가 멸망한 포스트 아포칼립스로 넘어갔기에 현대 문물을 상징하는 총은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제 플레이어와 인간형 적들 모두 냉병기를 사용하는 원시적인 전투를 하게 되었죠. 그렇게 총을 이용한 원거리 전투가 사라지고 인간들에 대항하는 근접전의 비중이 높아진 만큼 전작에 밋밋했던 대인전의 전투 방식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적은 플레이어의 공격을 적극적으로 방어하며 반격하기도 하고 플레이어 또한 인간형 적을 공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졌습니다. 원거리에서 적을 제압할 수단이 사라진 게 아니기 때문에 활이나 작살총 같은 무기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적절하게 성능이 조정된 grappling hook을 이용해 다양한 방식으로 적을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선택에 따른 결과와 세계를 구성하는 다양한 인간 세력들은 제작진이 어필하고 있는 핵심 시스템으로 플레이어의 직접적인 선택으로 몰락해버린 문명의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전작에 비해 두 배나 넓어진 방대한 도시에서 여러분은 원하는 세력에게 도시의 구역을 할당할 수 있고, 할당된 도시는 그 세력의 성격에 따라 생활 방식 같은 모습이 완전히 바뀌어 버립니다. 플레이어로 하여금 게임을 어떤 세력과 함께 이끌어갈 것인지 선택을 강요하게 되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게임 내에서 하는 크고 작은 활동에서도 공통적으로 선택지가 존재하며 모든 선택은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귀중한 자원이 묻혀있는 탐험 지역이 개방되거나 새로운 형태의 좀비가 등장하기도 하죠. 또한 무기 내구도, 파밍과 안전가옥 시스템 같은 전작의 장점들이 삭제되지 않고 돌아왔기에 다잉라이트 원을 플레이하셨던 유저분들도 기존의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Утомленные в
때는 천구백사십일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독소전쟁을 끝으로 일찍이 끝나버린 평행세계. 나치 독일에게 승리한 소련은 전쟁으로 인한 막대한 인명피해를 복구하고 부족한 노동력을 보완하기 위해 로봇 개발 프로젝트를 개시합니다. 로봇 개발은 눈부신 발전을 하여 곧 유럽 전역에 광범위한 수출을 시작했으며 소련은 이어서 생명공학과 관련된 실험에도 박차를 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많은 시간이 흘러 게임의 배경이 되는 현재, 소련의 제삼팔이육 연구시설에서 광범위한 시스템 장애가 발생하여 이로 인해 오작동된 로봇들이 국민에게 반기를 들었습니다. 당신은 신체의 일부를 기계로 대체한 케이지비 소속의 피쓰리 소령으로 소련 정부로부터 이 삼팔이육 시설에 파견되었습니다. 당신의 임무는 시설이 오작동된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함과 동시에 전 세계를 파괴할 위험이 있는 기밀 정보의 유출을 막는 것입니다. 아토믹 하트는 로봇 과학이 고도로 발달한 소련을 배경으로 하는 대체 역사물입니다. 여러분은 정부가 처리하기 곤란한 부적절한 사고를 해결하는 케이지비의 요원이 되어 소련 로봇 기술의 심장부라고 불리는 연구소의 비밀을 파헤치게 되죠. 원인 불명의 오작동 사고로 인해 직원 모두가 사망하거나 괴물로 변이된 마경 속에서 소련의 기상을 자랑하는 공상과학과 실험으로 발생한 여러 초자연 현상을 목격하게 됩니다. 여기에 주인공 또한 팔에 폴리머 장갑이라는 기계를 이식한 특별한 존재인 덕분에 이것으로 적에게 여러 초능력 공격을 하거나 주변의 구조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적들을 공중으로 띄우거나 전격을 발사하고 적의 위치를 탐지하는 등 폴리머 장갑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킬들은 굉장히 많으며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죠. 다음으로 알피지라면 빠질 수 없는 제작과 개조 시스템 또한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계관에 걸맞는 삼십 종이 넘는 가공의 무기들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가 있는데요. 로봇이나 유기물을 처치해서 얻는 부품 등으로 특별한 무기들을 제작 개조할 수 있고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거치며 더 강하고 정밀하고 그리고 기묘하게 만드는 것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한정된 연구소에서 게임을 진행하는 만큼 세계의 크기는 아쉽게도 현대 오픈월드에 비하면 큰 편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연구소 곳곳에 여러가지 사이드 퀘스트와 재미있는 퍼즐이 존재하기 때문에 크기가 적어도 맵 자체는 굉장히 밀도 있게 짜여져 있습니다. 개성이 확실한 판타지 세계에서 상상력을 자극하는 기묘한 모험을 떠나보시기 바랍니다.